안녕하세요. 흰가 제네럴 엠페럴 마제스티 충무공 에시모와 함께하는 1.13 패치 이후 캐릭터 가이드입니다. 현재 제가 패치된 2일 동안 열심히 써봤는데 정말 상향이 많이 돼가지고 이제 레픽과 견줄 수 있을 정도, 특정 장소에서는 더 좋은 정도까지 이제 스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기본적인 캐릭터 설명부터 해줄 건데, 에시모는 이제 화속성 딜러고 공학 데미지와 융합 데미지를 사용을 합니다. 자, 우선 기본적인 패시브는 이렇게 한 대 맞았을 때 쿨 타임마다 폭탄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쉴드가 까여야지 발동이 됐는데 이제 그냥 한 대 맞기만 해도 발동이 되는 그런 스킬로 바뀌었고요. 범위는 이제 V와 거의 비슷하고 데미지는 1600 정도 개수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Q스킬입니다. Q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던져두면은 특정 장소까지 날아가서 C를 통해서 터뜨리는 그런 스킬입니다. 마찬가지로 설명을 하자면은 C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깔려놓은 폭탄 같은 것들을 터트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콤보 형태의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마구마구 Q랑 C를 깔고 이렇게 터트리는 형태로 에시모는 딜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Z 스킬인데, Z 스킬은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달려요. 달리면서 이렇게 부딪히면은 기본 몹들은 넉백하면서 데미지를 주고 터트리게 했을 때 이렇게 큰 데미지를 주면서 왼쪽에 보면 알겠지만 궁뎅이와 왼쪽에 버프창을 보시면은 이렇게 무언가가 생겨요. 이거가 돼 있는 동안은 이렇게 총기 데미지와 스킬 데미지 이런 것들이 다 상승하고 이동 속도까지 30% 상승하는 약간 버프기로도 사용이 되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래서 현재 바뀐 에시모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Z를 쓰고서 이대로 스탯이 상승된 상태로 이렇게 V랑 쓰면서 이렇게 몰아 터트리는 방식으로 딜을 하면 돼요. 자, 먼저 이제 모듈 설명을 할 건데, 모듈로는 이제 초월 모듈부터 먼저 볼게요. 초월 모듈은 이런 식으로 패시브를 폭발적 회피로 구르면서 까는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소모값이 없고 이렇게 굴러서 적들 근처로 붙이면은 이렇게 폭탄을 비폭시킬 수 있다. 약간 이제 이 모듈을 사용을 함으로써 약간 주딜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 중 하나고 5초 정도마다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모듈 세팅을 다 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깔아놓는 게 여러 개까지도 깔 수 있고 터트리는 거 한 번에 터트리면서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창조적 폭발이라는 것도 있는데, 창조적 폭발은 내가 가지고 있는 폭탄을 모두 소진한 다음에 큰 데미지를 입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적들한테 부딪히면은 가지고 있는 폭탄이 끝나고서 사라지면서 이렇게 되는데, 데미지 적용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뭔가 좀 데미지가 별로 좋진 않다. 다만 이거의 장점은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져요. 이걸 사용을 하고 그 다음까지 쿨 타임이 대충 요 정도. 그래서 이거 조금 더 모듈 섞었으면은 거의 무한 달리기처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집속폭탄이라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터트린 다음에 바닥에 이런 식으로 Q가 깔려 있는 거에서 원래는 한 번만 터지고 끝나는데 이런 식으로 추가 폭발을 이용하면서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입니다. 이제 폭발물 개수는 143% 정도 되고 잡몹 처리하는 거나야 그런 거 할 때 좀 쓸만한 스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시모의 알파이자 오메가이자 예능의 스킬 폭발적 선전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V 스킬을 바꾸는 거예요. 예전에는 1stack이었는데 이제 2stack으로 이렇게 두 개를 깔아서 댄스 배틀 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자, 이런 식으로 1시모와 2시모를 깔았을 때 얘네들이 반경 안에 있는 적들을 어그로 끌어주는 그런 걸 가지고 있어요.
다만 일반 몬스터들한테 해당되고 조금 더 이제 센 몬스터나 거신 같은 거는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예능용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은 잡몹 사냥할 때 그때 가지고 가면은 파티원들이 좋아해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당연히 폭발적 회피고, 폭발적 회피가 쿨 타임도 짧고 데미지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신이든 뭐든 여기저기서 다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범위도 넓고 이렇게 좀 똑똑하기 때문에 알아서 붙는 것도 좋고요. 자, 여기부터는 이제 모듈 설명인데, 모듈 같은 경우는 에시모는 이런 식으로 크리티컬을 다 활용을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통찰력과 집중력, 그리고 비상대책과 최전선 4크리를 챙기고요. 그 다음에 쿨 타임 감소를 위한 부지런한 손놀림과 정신력 전환, 그리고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화염 집중과 위험한 암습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체력은 체력 증대로 확보를 하고, 그 외에는 장거리 기동이든 공중 기동이든 여러분들의 필요한 대로 쓰고, 기본 모듈은 요렇게. 참고로 에시모 같은 경우는 이제 Z 모듈을 따로 창조적 폭발을 끼지 않으면은 총 에시모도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대충 지속시간 동안 요런 식으로 총기 공격력 25% 증가하기 때문에 만약 글러튼이라던가 뭐 특정한 보스 잡을 때 조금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총에시모로 활용하려면 대충 요 정도만 껴주면 될 것 같고, 체력 2개에다가 지속시간 올려주는 것과 사격 집중 꼭 껴주면 되고, 폭발적 선전은 약간 어그로 끌기용으로 이제 가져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경우 지속시간 24초, 쿨 타임 24초로 해가지고 거의 무제한으로 총기 공격력 증가를 이동속도와 함께 얻어낼 수 있다. 자, 다음은 반응로 이야기인데, 반응로 같은 경우는 당연히 기본적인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게 공학쪽 파밍을 하고요.
명성은 쌓는 게
공학 파밍이 된다라는 거는 비밀 정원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비밀 정원에 맞는 반응로를 파밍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참고로 비밀 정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학 스킬 사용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해충구제 버프를 받아가지고 더 세게 때릴 수 있게 만들어줘요. 이거 진짜 들고 있으면 에시모가 미쳐 날뜁니다. 그래서 이 최적화 조건에 이렇게 비밀 정원 있는 걸 쓰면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외장 부품은 이제 학살자 세트를 끼고 있습니다. 학살자 세트 같은 경우 여기 당연히 전투 중 정신력 필요하지만 비전투 중 정신 회복도 어느 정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다 있는 거에 최대 정신력 있는 거, 그 외에는 뭐 체력 같은 거, 뭐 쉴드 같은 거 있는 거 적당히 섞어 끼시면 돼요. 자, 비전투 정신 같은 경우 왜 필요하냐면 에시모가 이렇게 스킬을 쓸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신력이 굉장히 많이 따는데, 이렇게 비전투 시간 동안은 아무래도 약간 이제 정신력이 무제한 같은 느낌이라서 오프닝 딜을 할 때 요걸로 열심히 깔아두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몹한테 이렇게 폭탄을 붙여도 터트리지만 않는다면 비전투가 유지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피격만 당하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비전투를 이용해서 붙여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방에 딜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전투가 활성화되었으니까 비전투가 빠지죠. 그래서 또 이제 마나가 안 차야 되는데 이 전투가 풀려있는 이 상황이 되면 또다시 마나를 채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딜을 이어나가시면 된다. 이 다음에 이제 보스 시연 영상을 보여줄 건데 제가 그저께부터 다녔던 것들 간단하게 요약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가서 터트리라. 구르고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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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V, V, Q, Q, 그리고 Q, V, Q, Q, 한 방이 안 나오네?
펑. 디바는 한 요 정도? 얘는 one turn kill 못 내면 근데 좀 문제긴 한데. 그렇지, 넘겼다. 이번에 제대로 했다. 이번에 트롤 안 하고 제대로 했다. 잘가. 그렇지! 이거지. 자, 에시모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에시모가 굉장히 쓸만한 캐릭터가 되었어요. 팩트죠? 그래도 아직까지 좀 단점도 남아있고, 뭔가 불map 같은 거 깔려있는 데에서는 아무래도 좀 몹들 잡기가 좀 어려운 것도 있고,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쓸만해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캐릭터 키울 거 없으면은 이번에 한번 키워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서포터 등록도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